지금 저 같은 경우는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재밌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근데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렇게 다들 잘해버리면 약간 어리둥절해서 배우기가 좀 힘든 게 없지 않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얘기해주면서 하면 되죠.
그 옆에서
제가 어떻게 죽였냐면요. 소리가 들렸습니다.
<laughs>
하면,
요이분들이랑 하면은 집만 지켜야겠다.
짜증나.
로밍 나가지 말고 예, 집만 가만히 지키면서 로 유인들 알아서 하시라고. 들어오는 거 내가 다 따야지 그냥.
그러니까 팁 같은 거 주면 좋더라고요. 아까 막 하는데 막 벨님이 여기 해리퍼드 삼 층 저거 삼 층 캠 깨는 거 저 창문 깨면 보인다 이런 거 알려주시더라고요.
어, 그런 게 있어요? 저 좀 알려주세요.
네. 아, 저 알려드릴게요.
저 몰라요.
나도 모르는데 그거? 어, 나도 모르는데.
아, 그래요? 밖에서 깰 수 있더라고요.
어, 혹시 그, 그 뭐냐, 그 뒤쪽 거기 바리게이트 한 대 툭 쳐가지고 보는 건가요?
아니, 그냥 바리게, 그냥 창문을 멀리서 깨면은 스폰 위치에서 깨면 보여요, 캠이.
아, 모르겠다.
띠용.
몰라.
네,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 볼 건데요?
텟.
진짜 꿀밤 한 대 맞아야 돼.
<laughs>
진짜 때려야 돼, 때려야 돼.
<laughs> 들었어요? 쏘우지님이 때려야 된대요.
아, 아, 맞았어요, 저. 아,
저 닥, 저 닥, 저 닥, 저 닥.
아, 아파. 깔끔하게 백 맞추시네.
<laughs> 딜계산, 딜계산 잘하죠.
정확하게 육십이었거든요. 예, 아, 손이
와, 저거 계산한 거 아닌가? 아주 불편한데? <laughs> 일 등 뭐야 저거?
드론 걸렸다.
<laughs>
제가, 제가 사람, 사람 많이
여기다 깔면
아, 진짜 불편한데?
때려봐가지고, 사람 많이 때려봐가지고 잘합니다, 데미지.
아, 정말 똑똑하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어, 뭐야, 강화가 다 돼 있잖아. 어, 뭐, 뭔, 뭔 렉이야, 뭔 렉이야.
아, 거기는, 거기는 놔두세요.
East spawn, east spawn.
거기, 장님, 거기 안, 안 하셔도 돼요. 강호.
<laughs> 알겠습니다.
이스트 스폰이요?
강화할 데가 없는데?
아, 씨, 뭐야? 아, 구 핑이네?
아,
이십칠 핑.
고핑, 고핑스.
너무 바로 쏴보네, 그냥. 아, 핑.
아, 뭔 렉이야. 아,
어, 어, 나 너무 쏴버리네.
오, 오, 씨.
죄송합니다. 나대다가 죽었어요, 저.
얘네 아까 만나던 애들 아니에요, 근데?
네, 아까 만났던 애들이.
맞아요.
그죠?
아, 그러네.
아, 나 진짜 캠 보고 있었는데.
괜히 나댔네.
피알 새도 없이 죽었네.
계단 올라, 계단 올라오는 것 같은데?
창문 깼어요. 그거 조심하세요. 미라님 그 왼쪽에.
뭐야, 저거.
와, 와, 킬 어시스트 했다.
아, 나이스.
<laughs>
어, 있다, 있다.
애쉬, 애쉬.
아, 아, 죽었다.
뒤졌다, 뒤졌다.
들어왔다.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트랙터 쪽.
뒤에.
아,
뒤쪽 조심해요, 뒤.
아깝다.
아이고,
까비.
안
아,
좋았습니다.
맞네. 아, 역시 에임리스. 이, 니값 했다.
아, 엘엠지라서 당했네. 아.
저 봤습니까? 제가 써마까지 잡았습니다. 물론 퓨즈가 잡아주긴 했지만.
완벽하게 잡았습니다.
보여, 아, 해야지.
아, 안 나대야겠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괜히 깝치다가 죽었네.
어디, 어디, 어디 스폰이어야 되더라?
개잘 쏘래.
그 약간 올라가는 거 있는 데였는데.
이 맵은 써마가 너무 바보 같다.
써마.
지를 합니다.
아, 너무 잘하네.
바보 같.
쭈쭈쭈. 아, 쉽지 않네. <laughs> 아, 여러분들 레벨이 안 높은데 왜 우린 고tier랑 잡히는 거죠?
지금, 지금
서버에 사람이 없나?
저희 지금 플레가 한 명 끼어서 그럴 수도
플레, 예, 플레, 플레
아,
있습니다.
삼이어가지고.
근데 그런 거 치고는 삼백 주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치고는 좀 높은 것 같은데.
사, 레벨이 삼백인데.
쟤네도 플레드, 플레드 있고.
여기는 뭐 어차피 이 층이네요, 이 층.
오케이.
삼 층 아니에요? 이 층이구나.
에? 예. 어, 순간 깜짝 놀랐네. 제가 틀린 줄 알았어.
아니, 플레, 아무리 플레를 해도 캐조는 레벨 위주로 잡는. 오, 레벨이 <laughs> 당황스러워.
티어도, 티어도 조금 껴있지 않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그, 그거 티어는 없대요.
그죠? 근데 왜 있다 보지?
유비 아이디로 하면은 유비만 잡.
정말로 사람이 없나 보다.
음, 뭐가 있어.
삼백은 너무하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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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다이아도 아니고. 클래시 있다.
어, 삼 층에 클래시.
클래시 삼 층.
어, 여기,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앞으로 가가지고, 여기서 요쪽 앞에 보이는 창문을 깨면, 요걸 깨면, 깨봐요.
와, 나도 봐야지.
여기가 아닌가?
맞아요. 깼어요.
<laughs> 깼어요?
저, 저 깼어요.
<laughs> 안 보이지 했네.
깼어요.
여기에요.
깼어, 깼네, 깼네.
여기서 뭘 보는 거지?
씨씨, 삼 층 씨씨 깼어요.
어, 아, 씨씨티비.
예.
어, 와. 와, 이거, 이건 좀 알아놔야겠다.
이거요, 이거, 이거. 이거 개꿀이죠. 저도 배운 거예요.
꿀팁, 꿀팁. 하나 배워갑니다.
Yes, yes. 어, 안 막았네, 여기.
선생님 클래시 있었는데. 오.
나이스.
야. 뭐야, 샷건 들고 가는 거야? 아니네. 소음기. 야, 여기 에코 있다. 빨간 핑. 침대 뒤에. 빨간 핑. 뭐, 방 밖으로 나갔다.
저기 삼 층에,
거점 지었는데?
아, 씨. 아니, 에코 복도로 나왔어요. 아, 씨.
삼 층에 펄스 있어요, 펄스.
와우.
나이스.
삼 층 팔십 하시고.
방 안에.
그냥 설하시, 설하시.
트위치님 들어오세요.
나이스.
아, 뺏겼어.
여기 있어요, 저기.
오, 여기 있구만!
나이스.
거기, 거기 있다고 제가 핑 찍어드렸는데, 바로.
아, 에코 뺏겼다.
<laughs> 와, 진짜 잘해.
아니, 전 그쪽, 그쪽 방에 있는 줄 알았죠?
아, 에코 막.
스모크 터트린데.
이야, 이게 버스인가?
<laughs> 승차감이 너무 심각한데? <laughs> 너무 좋은데?
과속, 과속.
아, 예, 못 따라가겠네, 제 에임은. 아, 이거 잘하고 싶은데. 안 되네, 잘. 아, 그렇다면 서포터를 하는 게 맞지. 뭐 하지, 근데? 음, 역시 남들 괴롭히는 독이 최고야.
오, 픽, 픽 안 한 것 같은데? 픽, 픽. 아, 그래?
아, 좀 더 잘하고 싶은데. 아, 어렵네.
지금 사십사 레벨이신데, 그 정도면은,
네, 네.
잘하시는 겁니다. 아마.
네, 사십오 레벨이신.
아, 그런가요? 아,
네, 아주 지금,
아니 진짜 쏘우지님 원래 본 계정 레벨이 몇이에요?
백, 몇이더라? 백십 정도 될걸요?
아니 근데 백십밖에 안 되는데 이 정도면 진짜 잘하는 거예요. 진짜 잘하는 거예요.
아, 칭찬받으니까 기분은 좋은데 뭔가 약간, 아, 예.
이거 그냥 기분 좋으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이거 진지하게 하는 말이에요. 진짜 잘하는 거예요.
호다님, 저는요?
네? 님은 레벨 개 높잖아요.
에?
레벨, 레벨 개 높잖아요.
잘못 사는데요?
여기다 막아줘요?
제일 낮은데요? 레벨? 찌랭입니다, 찌랭이.
알았어요.
시생이가 뭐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뛰었어요?
로드님, 제가 일 층에다가 독, 독 던져드릴게요.
아니에요. 제가 어떻게 삐지겠습니까?
여기 여기로 많이 뛰네.
방패 있네요. 블리시 같은.
고독 밟았다. 일 층에서 올라와요. 아, 밖 계단.
네.
들어왔다고?
일 층 그 외부 계단이요.
신상가 보다.
아,
아, 렉 왜 이러냐. Nice. Nice. Nice.
항문이 뚫려있으면 여기 한 번 좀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불쾌한데. 아, 왜 안 봐줘?
<laughs>
레펠, 레펠.
로드!
레펠 소리.
뭐야.
<laughs>
레펠 소리.
국제가 다 왔다.
야, 다, 닭이랑 로드.
<laughs>
아, 뭐야.
안녕하세요, 군주님. 여기 폭탄 하나 설치해드리고 갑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그 레펠 소리 났는데.
뭐야, 일 층에서 올 거 있어.
<laughs> 저쪽이다. 아싸!
와.
와, 엘엠지 개쩐다.
유인술. <laughs> 와, 유인 오졌다.
저걸?
제가 들어오고,
No.
어그로, 어그로 씹었다.
<laughs>
와우.
어그로가.
어그로 미쳤네.
우, 그냥 내려왔는데 심심했어.
어, 이 타이밍이면 난 분명 나갔을 텐데.
<laughs>
안 나가네.
아이씨, 뺏겼다.
다 나갔다 들어오지 않았어요?
아.
애들 영 킬인, 영 데스인 애들 세 명인데. <laughs>
그러네요.
다 나갔어요, 거의.
네, 다 나갔어요.
예.
어우, 삼백 레벨 나갔네?
네, 나갔어요.
빡치긴 하겠다. 삼백, 삼백 먹고 그러면 안 되지.
그쵸. 다 지금 레벨 막 다 오십, 오십, 이십 아래인데.
영 점 구가 그냥 영 점 구였구나. <laughs> 개잘해서 영 점 구인 줄 알았는데.
<laughs> 그냥, 그냥 게임만 즐기는.
그런가 봐요.
보였어, 다들.
아, 근데 이거 초대, 초대 코드가 어딨어요? 저 친구가.
그, 채팅방이라고 써져 있는 거 오른쪽에 보면은 사람 모양 있고 아이콘에 플러스 붙어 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그거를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만료가 일 일이라서 더 오래 하실 거면 영구로 만드는 게 되거든요.
영국 코드 만들 수 있는데 그냥 안 만들려고요.
필요 없어요.
그냥 그때그때 그냥 그렇게 하는 게 나아요.
네, 일, 일일 동안, 일일 동안 안 들어오면 그냥 버리죠, 뭐.
네. 네.
지가 안 들어오겠다는데, 뭐.
이 층이네요, 또. 또 이 층.
증이네요.
아이, 뭐야.
가스, 가스. <laughs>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섭다.
아, 총 개못 쏘고요, 님들? 아니, 왜 못 잡죠, 저?
와, 다 피했고요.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이해보리기.
터졌다.
어, 뭐야?
어, 서버 왜 이래, 서버 왜 이래.
트레이서. 아, 뭐야, 씨, 트레이서.
서버 왜 이래. 서버,
감자 서버!
아이씨, 안 돼!
서버 왜 이래.
살릴 수 있었는데.
당황스럽네.
제가 또, 어릴 때 카트레이드를 열심히 해가지고.
터져버렸다.
아, 아웃풀.
뭐야, 왜 그래?
각성팀 조심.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에임 구데기야, 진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뭐야? 왜, 왜 발각이지? 발키리캠 있나?
외부캠 안 깬 거 아니겠지?
우와, 군주님 있습니다. 군주님.
아, 쟤는 똑같이 하네.
똑같은 짓 하네. 그렇다면,
슈퍼 떴는데?
밖으로 유인해봐요.
아이고. 카베랑 컷했어요. 그 다음에 삼 층 펄스.
호다님.
컷, 컷, 컷.
호다님.
삼 층 펄스 있어요.
네.
뭐야?
컷, 삼 층 펄스 컷, 펄스 컷.
아, 일 층, 일 층, 일 층 뛰어나왔네.
라스트, 라스트 삼 층 펄스. 아, 펄스 컷 됐구나.
펄스 컷이야.
아, 일 층, 일 층이라는데?
삼 층 닭, 삼 층 닭.
어, 잠깐만, 삼 층 있는데? 삼 층 있는데?
아니, 방금, 방금 나왔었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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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컷.
나이스.
컷!
어, 호다님 아까 전에 유탄 쏠 때, 제가 그때 바로 예거 부쉈거든요?
네.
부수, 부수자마자 유탄 날라왔어요.
야하!
아, 그래요?
꿀잼. 예.
아, 얘가 있는 줄도 몰랐네.
무시무시하다.
에이디에스 부수자마자 유탄 날아가더라고요. 멋있었습니다. 좀 영화 같았어요.
<laughs>
같이 다 날려버리려고 썼어요.
어.